혹시 마그네슘은 아무 때나 먹어도 된다고 믿고 계신가요? 그 생각 하나 때문에 눈 밑 떨림, 다리 당김, 손발 저림 같은 신호를 계속 반복해서 겪고 계신 건 아닐까요? 마그네슘을 챙겨 드시고 있는데도 불편함이 그대로라면 지금 먹는 시간이 몸에서 거의 흡수되지 않는 시간대이기 때문입니다. 마그네슘은 언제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두세 배까지 갈라집니다. 안녕하세요. 35년 경력의 내과 전문의 김현우입니다. 저는 많은 환자분들이 겪는 근육 경직, 저림, 야간 통증 같은 불편함이 생활 속 작은 조정만으로도 충분히 완화되는 모습을 꾸준히 확인해 왔습니다. 73세 정재민 님도 마그네슘을 매일 챙겨 드셨지만 밤마다 종아리가 당겨서 잠에서 깨고 아침엔 다리에 묵직한 압박감이 남아 일어나기조차 힘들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복용 시간과 방법으로 조정한 뒤 밤마다 반복되던 다리 당김이 사라지고 아침에 불편함도 말끔하게 없어지셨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정재민 님처럼 밤마다 찾아오던 당김과 저림이 사라지고 아침 첫걸음이 이전보다 훨씬 가볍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론을 시작하겠습니다. 마그네슘을 드시고도 변화가 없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제품이나 용량을 먼저 의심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오랫동안 지켜본 바로는 그 두 가지가 문제가 아닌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몸이 보내는 당김과 저림 같은 신호는 하루 동안의 긴장과 이완 흐름이 어긋날 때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아침엔 몸이 각성을 높이기 위해 신경이 바쁘게 움직이고 낮엔 활동에 집중하느라 에너지가 위쪽으로 몰립니다. 이 시간대에는 마그네슘의 이완 작용이 거의 활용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저녁으로 갈수록 몸은 긴장을 내려놓기 시작하고 이때 들어온 마그네슘은 근육을 부드럽게 풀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직접적으로 쓰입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런 흐름을 모른 채 생각날 때마다 드신다는 점입니다. 아침 출근 전에 급하게 삼키거나 점심 직후 소화가 한창일 때 먹거나 잠들기 직전에 허겁지겁 드시면 몸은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흡수가 떨어지거나 다른 영양소에 밀려 효과가 묻혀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이 긴장을 풀기까지 시간이 더 걸리고 이완 모드가 되는 순간도 짧아집니다. 그래서 같은 제품을 먹어도 어떤 분은 며칠 만에 편해지고 어떤 분은 몇 달을 먹어도 그대로입니다. 저는 환자분들의 생활 기록을 살펴보며 이 차이가 몸이 이완하려는 시간과 마그네슘이 들어오는 시간이 맞느냐에 따라 극명하게 갈린다는 사실을 여러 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바꾸거나 용량을 늘리기 전에 먼저 섭취 시점을 조정해 드리면 그제야 굳어 있던 근육과 예민해진 신경이 조금씩 반응을 시작합니다. 밤에 당기던 종아리가 한결 편안해지고 아침에 느껴지던 다리의 무게감도 점차 줄어드는 모습을 자주 보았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몸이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었을 때 정확히 들어가는 것, 그 단순한 사실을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몸이 왜 이런 신호를 보내는지 이해하려면 마그네슘이 평소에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몸의 불편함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단순한 근육 문제로 보였던 증상들이 사실은 신경과 전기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을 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진료 중에 종종 환자분들께 우리 몸은 전기를 써서 움직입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팔을 들고 다리를 구부리고 심장이 일정한 박동을 유지하는 과정 모두가 미세한 전기 신호의 도움을 받습니다. 이 신호가 매끄럽게 흐르게 해주는 보조 장치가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몸속에서 일종의 전기 안정장치 같은 역할을 하며 신경이 과하게 흥분하지 않도록 잡아주고 근육이 수축한 뒤 부드럽게 풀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전기 신호가 조금만 흔들려도 금세 떨림이나 당김 같은 증상이 겉으로 드러납니다. 잠깐 긴장했을 뿐인데 종아리가 굳어버리거나 가만히 있어도 손끝이 얼얼하게 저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신경이 너무 예민해진 상태에서 근육이 제때 풀리지 못하면 마치 작은 스위치가 계속 켜져 있는 것처럼 몸이 긴장을 놓지 못합니다. 그러면 밤에 누워도 근육이 쉽게 이완되지 않아 자꾸 깨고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날이 반복됩니다. 저는 이런 신호들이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오랜 기간 축적된 작은 불균형의 결과라는 점을 많은 분들에게 설명드립니다. 몸이 예민해질수록 마그네슘의 역할은 더 중요해지는데 정작 그 순간에 필요한 만큼 쓰이지 못하면 증상은 계속 쌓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그네슘을 단순히 근육을 풀어주는 영양제라고만 설명하지 않습니다. 신경이 과열되지 않도록 브레이크를 잡아주고 근육이 일을 끝내고 제자리로 돌아오도록 안내하는 기본 장치라고 말합니다. 이 장치가 조금만 흔들리면 몸은 작은 자극에도 쉽게 격해지고 평소엔 문제없던 움직임도 불편함을 만들게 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특별히 무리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몸이 뻣뻣할까요?
라고 묻는데 그 질문 속에는 이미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몸이 스스로 풀릴 수 있는 힘이 약해졌다는 신호, 신경과 근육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줘야 할 조절 장치가 충분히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보면 마그네슘이 제자리인 이유가 단순히 영양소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와 맞닿아 있다는 사실이 조금씩 드러납니다.
신경과 근육의 움직임이 얼마나 쉽게 흔들리는지 살펴보면 마그네슘이 왜 그렇게 금세 부족해지는지 자연스럽게 이어서 이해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은
저는 분명히 매일 챙겨 먹고 있는데 왜 계속 불편하죠?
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몸속에서 마그네슘이 쓰이는 속도를 보면 그 이유가 아주 분명해집니다. 우리가 하루 동안 겪는 작은 스트레스, 가벼운 긴장, 커피 한 잔, 밤늦게 먹은 짠 음식, 오래 앉아서 있던 습관 같은 것들이 모두 마그네슘을 빠르게 소모시키는 요소들입니다. 몸이 긴장하면 신경은 더 많은 전기 신호를 쓰고 그 과정에서 마그네슘이 순식간에 빠져나갑니다. 커피처럼 이뇨 작용을 만드는 음료는 배출 속도를 높이고 요리를 하는 과정에서도 열에 의해 마그네슘이 일부 손실됩니다. 이렇게 하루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섭취한 양보다 잃어버리는 양이 더 많아지는 순간이 생각보다 쉽게 만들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소모 속도는 더 빨라집니다. 신장 기능이 젊을 때와 달라지고 체내 수분이 줄어들면서 농도 변화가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마그네슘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생활을 해도 젊을 때는 멀쩡하던 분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저림이나 당김을 반복하게 됩니다. 저는 이런 변화를 겪는 환자분들을 볼 때마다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잃는 속도가 더 빨라진 겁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본인은 분명 열심히 챙겨 먹고 있는데 몸 안에서는 그보다 더 빠른 속도로 마그네슘이 쓰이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용량이 부족한지 고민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품만 계속 바꿔보지만 몸에서 활용할 틈이 없으니 반응이 달라질 수가 없습니다. 저는 생활 기록을 보며 소모되는 이유들을 하나씩 짚어드리면 대부분이 놀라십니다.
이 정도 스트레스도 영향을 주나요?
커피 두 잔도 그렇게 큰가요?
하고요. 하지만 실제로는 이런 작은 요소들이 하루 내내 쌓이며 몸속 마그네슘을 계속 끌어다 쓰고 있었습니다. 결국 충분히 먹고 있어도 체감이 없는 이유는 몸이 마그네슘을 쓸 일이 너무 많아져서 채우기보다 잃는 쪽이 앞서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면 많은 분들이 겪는 불편함이 단순한 결핍이 아니라 공급과 사용의 균형이 무너진 결과라는 점이 서서히 드러납니다. 마그네슘이 몸에서 빠르게 쓰이고 배출되며 균형이 무너지는 과정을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의 결론에 닿습니다. 많은 분들이
먹고 있는데 왜 그대로일까요?
라고 묻지만 정작 중요한 건 양이나 제품이 아니라 언제 들어가느냐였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환자들의 생활 기록을 비교하면서 그 차이를 명확하게 확인했습니다.
같은 제품을 먹어도 어떤 분은 금세 편안해지고 어떤 분은 몇 달을 먹어도 제자리인 이유는 복용 시간이 계속 몸의 상태와 어긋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몸이 깨어 있으려고 신호를 보내는 시간대에는 마그네슘이 거의 활용되지 않습니다. 아침엔 신경과 호르몬이 각성 쪽으로 움직이고 낮에는 활동과 소화가 우선이라 이완 신호가 묻힙니다. 잠들기 직전도 흔히 좋은 시간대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위장 활동과 체온이 떨어지는 시기라 흡수가 고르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제품을 드셔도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 순간에 들어가지 않으면 효과가 제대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점을 설명드릴 때마다 마그네슘은 몸이 받아들일 준비가 된 시간에 맞춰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단순한 습관의 문제가 아니라 하루 중 근육과 신경이 이완 방향으로 전환하는 순간과 맞물려야 비로소 제 역할을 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시간을 바꾼 것만으로도 밤에 조여오던 다리 당김이 줄고 새벽에 몇 번씩 깨던 패턴이 안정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문제의 핵심은 얼마나 먹느냐보다 언제 들어가느냐였고 이 작은 차이가 몸의 반응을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왜 저녁 시간이 가장 유리한지 그 배경을 몸의 하루 흐름 속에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마그네슘을 드시면서도 제자리를 벗어나지 못했던 이유는 몸이 실제로 이 영양소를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좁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수년간 환자들의 생활 기록을 살펴보며 가장 뚜렷하게 확인한 시간대는 바로 저녁이었습니다. 낮 동안의 몸 상태를 하나씩 짚어보면 그 이유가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아침은 몸이 깨어나기 위해 신경과 장기가 분주하게 움직이는 시간입니다. 이때는 몸 전체가 활동을 준비하는 모드에 들어가 있어 이완 신호가 쉽게 묻힙니다. 낮도 마찬가지입니다. 움직임이 많고 외부 자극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신경은 긴장을 유지하려 하고 소화기관과 다른 영양소들이 활발하게 작동해 마그네슘이 부드럽게 흡수될 여지가 많지 않습니다. 하루 안에서 이완 쪽으로 방향이 바뀌는 순간은 대부분 해가 지고 난 뒤부터 시작됩니다. 행동과 자극이 줄고 몸의 활동 신호가 천천히 내려가면서 굳어있던 근육이 풀 준비를 하고 신경도 예민함을 조금씩 내려놓습니다. 저는 이 시간대를 몸이 스스로 속도를 늦추는 구간이라고 설명합니다. 바로 이때 들어오는 마그네슘은 몸이 필요로 하는 자리로 빠르게 배치됩니다. 근육이 수축한 뒤 제자리로 돌아오는 과정도 이 시간에 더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신경이 과열됐던 하루의 흔적을 정리하는 작업도 이때 활발해집니다.
환자분들의 회복 패턴을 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낮에 아무리 먹어도 변화가 없던 분들이 저녁으로 시간을 바꾼 뒤 불편함이 서서히 풀리는 모습을 여러 번 확인했습니다. 자려고 누웠을 때 다리 뒤가 덜 뭉치고 종아리가 갑자기 당기던 횟수가 줄고 새벽에 깨는 빈도도 조금씩 안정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잠과 관련된 문제가 아니라 저녁 시간이 몸이 이완 신호를 받아들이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나이가 들수록 이 이완 구간이 더 짧아지고 더 늦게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젊을 때보다 마그네슘의 활용도가 저녁에 더욱 집중됩니다. 저녁을 놓치면 하루 중 마그네슘이 제대로 쓰일 기회를 잃어버리는 셈이 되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을 설명드리면 많은 분들이
그래서 낮엔 아무리 먹어도 느낌이 없었군요.
라고 이해하십니다. 결국 저녁은 단순히 잠을 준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근육과 신경이 하루치 긴장을 내려놓고 안정화되는 순간이기 때문에 마그네슘이 가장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시간이 됩니다. 이제 이 시간대 안에서 어떤 간격과 방법으로 복용해야 가장 안정적인 개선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복잡한 방법보다 실생활에서 쉽게 지킬 수 있는 기준을 먼저 드립니다. 그중 가장 기본이 되는 시점은 저녁 식사 후 한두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 좋은 이유는 위장 활동이 어느 정도 정리되고 혈류가 상체와 다리에서 균형을 찾기 시작하며 신경도 서서히 진정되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이완 방향으로 이동하는 구간이라 들어온 마그네슘이 바로 그 흐름에 맞춰 쓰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기준은 잠들기 바로 직전은 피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 전에 먹으면 더 잘 자겠지.
라고 생각하시지만 잠들기 직전은 위장 운동이 느려지는 시기라 흡수가 고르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너무 늦은 시간보다 저녁 식사 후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는 시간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미지근한 물을 곁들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찬물은 위장 활동을 순간적으로 자극해 다른 영양소와의 경쟁을 만들 수 있지만 미지근한 물은 부담 없이 흡수를 돕고 마그네슘이 위에서 머무는 시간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 중 하나는 다른 영양소와의 간격입니다. 특히 칼슘, 철분, 카페인과는 가능한 1시간을 띄우는 편이 좋습니다. 칼슘과 철분은 같은 통로를 두고 흡수 경쟁을 일으키기 쉽고 카페인은 이뇨 작용을 높여 마그네슘의 배출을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마그네슘은 단독으로 저녁에 한번 집중해서 드시는 것이 가장 실용적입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하루에 여러 번 나누어 먹는 것이 반드시 유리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몸이 활용할 준비가 된 시간대에 확실하게 들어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 방식을 꾸준히 유지하면 몸이 변화를 인식하는데 보통 2주에서 4주 정도가 걸립니다. 근육이 단단해졌다 풀리는 과정은 하루 이틀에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느리지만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이 시기를 몸이 새로운 패턴을 기억하는 단계라고 설명드리는데, 많은 환자분들이 이 기간을 지나면 당김이나 저림이 줄었다는 말을 자연스럽게 꺼내십니다. 이렇게 복용 시간과 간격이 정리되면 비로소 마그네슘이 제 역할을 하기 위한 기반이 갖춰지게 됩니다. 마그네슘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복용 시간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어떤 형태를 선택해야 자신의 증상과 가장 잘 맞는가에 대한 판단입니다. 많은 분들이 약국이나 인터넷에서 마그네슘이라는 이름만 보고 구입하시지만 실제로는 형태마다 몸에서 쓰이는 방식이 다르고 어떤 사람이 어떤 형태를 먹어야 가장 자연스럽게 반응하는지가 분명히 나뉩니다. 저는 환자분들을 진료할 때 이 부분을 가장 세심하게 살펴봅니다. 같은 마그네슘이라도 몸에 들어가서 어떤 역할을 중심으로 하느냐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평소 손발 저림이 잦거나 신경이 예민해 잠들기 어려운 분들에게는 글리시네이트 형태가 더 잘 맞습니다. 이 형태는 신경을 부드럽게 안정시키는 특성이 있어 잠자리에서 뒤척이는 시간이나 사소한 자극에도 깜짝 놀라는 반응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하루 종일 근육이 뭉쳐있는 느낌이 강하고 오래 서 있거나 걷고 나면 종아리가 쉽게 단단해지는 분들은 시트레이트 형태를 권합니다. 흡수가 매끄럽고 속에 부담이 덜해 근육이 굳어있는 분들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또 어떤 분들은 변비로 고생하면서도 마그네슘을 복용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산화 마그네슘이 유리합니다. 함량이 높아 충분한 양을 공급할 수 있고 장 운동을 돕는 작용도 있어 무거운 복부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복용량을 개인마다 다르게 조절해야 하므로 의료진 상담이 필요합니다. 저는 특히 고령층일수록 장 기능이 예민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양으로 시작해 몸의 반응을 체크한 뒤 천천히 조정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여기에 비타민 B6가 함께 들어있으면 마그네슘이 세포 안에서 더 효율적으로 활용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근육 경직이 오래 지속되거나 스트레스 반응이 큰 분들에게는 시너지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남들이 먹는 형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이 불편함을 느끼는 지점이 어디인지에 맞춰 선택하는 것입니다. 마그네슘은 단순한 보충제가 아니라 몸이 일정한 균형을 회복하도록 돕는 맞춤형 도구라고 이해해야 합니다. 이렇게 형태를 자신의 증상에 맞게 조정하면 마그네슘이 몸에서 쓰이는 방식이 선명해지고 느끼는 변화도 더욱 안정적으로 나타납니다. 이제 몸이 외부 보충이 아닌 음식 속 자연스러운 형태로도 마그네슘을 채울 수 있도록 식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식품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양제로 마그네슘을 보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가능하다면 식탁에서도 자연스럽게 하루의 기반을 만드는 방법을 함께 권합니다. 음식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은 다른 영양소와 함께 작용해 흡수가 부드럽고 몸이 거부감을 느끼지 않아 꾸준히 이어가기 좋습니다. 환자분들께 가장 자주 소개해드리는 식품은 아몬드, 시금치, 검은콩, 바나나, 다크초콜릿입니다. 모두 구하기 쉽고 조리 과정에서도 손실이 비교적 적어 시니어분들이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아몬드는 적은 양만으로도 마그네슘을 꽤 안정적으로 채워주고 간식처럼 먹을 수 있어 실천 부담이 없습니다. 다만 소금이나 설탕이 묻은 제품보다는 가장 기본 형태를 선택하는 편이 좋습니다. 시금치는 데치거나 볶아도 영양소 보존이 잘 되기 때문에 반찬으로 자주 올리면 자연스럽게 섭취량이 늘어납니다. 검은 콩은 익혀 먹으면 흡수가 더 좋아지며 단백질과 식이섬유도 함께 들어있어 소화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바나나는 마그네슘뿐 아니라 칼륨도 함께 들어있어 다리 경직이 잦은 분들에게 유용합니다. 특히 아침이나 간식으로 부담 없이 드시기 좋습니다. 다크초콜릿은 소량으로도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당분이 있는 만큼 하루 한두 조각 정도로 가볍게 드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식품으로 보충할 때 주의할 점은 양보다 지속성입니다. 한꺼번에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크게 오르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꾸준히 들어가는 것이 몸에 훨씬 안정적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식탁에서 마그네슘의 바탕을 깔아두고 영양제로 필요한 부분을 보완한다고 설명합니다. 음식만으로는 채우기 어려운 날도 있고 반대로 영양제만으로는 부족한 미세한 균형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가 함께 들어가면 하루 동안 마그네슘이 떨어지는 속도를 늦추고 몸이 스스로 이완하기 쉬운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식사와 영양제를 서로 보완해주면 마그네슘이 하루 전체에서 고르게 유지되기 쉬워지고 저녁에 복용한 영양소가 더 안정적으로 작용할 기반도 마련됩니다. 다음으로는 이 식품들을 활용해 하루를 어떻게 구성하면 가장 실천하기 쉬운지 무리가 없는 하루 완성 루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라는 흐름 속에서 마그네슘을 가장 안정적으로 활용하려면 식사와 활동, 휴식 시간을 크게 바꾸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는 구성이 필요합니다. 저는 많은 시니어 환자분들이 부담 없이 따라올 수 있도록 아주 단순한 틀을 안내해 드립니다. 먼저 아침입니다. 아침은 밤새 굳어있던 몸을 부드럽게 깨우는 시간이라 가볍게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음식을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콩 두유나 바나나는 이 시간대에 잘 맞습니다. 위장에 부담이 적고 혈당을 급하게 올리지 않으면서 근육이 굳어있는 느낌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첫 끼가 안정되면 몸은 그날의 긴장을 천천히 풀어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점심에는 시금치나 콩류를 식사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별도의 특별한 요리를 하지 않더라도 반찬 한두 가지로 쉽게 채울 수 있어 실천하기 매우 간단합니다. 점심시간대는 활동량이 많고 신경이 예민해져 있기 때문에 영양제보다는 식사로 마그네슘을 보완하는 편이 자연스럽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아침과 점심에서 기본적인 마그네슘의 바탕을 쌓아두면 오후 이후에 피로감이나 다리의 묵직함이 덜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간식은 아몬드나 다크초콜릿처럼 소량으로도 도움이 되는 식품을 선택하면 좋습니다. 이 시간대에 무거운 음식이나 당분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피로감이 더해지기 쉬운데 간단한 간식으로 마그네슘을 보충하면 오후에 긴장감이 가라앉고 몸이 저녁에 이완 단계로 넘어가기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간은 저녁입니다. 저녁 식사 후 한두 시간은 마그네슘이 몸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쓰이는 구간입니다. 이때 영양제를 한 번만 집중해서 복용하면 근육과 신경이 하루 동안 쌓였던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너무 늦은 시간까지 미루면 흡수가 고르게 이루어지기 어렵고 잠드는 과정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같은 시간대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한 번의 집중 복용과 하루에 흩어져 있는 자연식의 조합은 시니어분들의 몸이 안정적으로 반응하는 데 가장 실용적인 방식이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하루를 구성하면 무리 없이 이어갈 수 있으면서도 마그네슘이 필요한 순간에 충분히 공급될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어서 이렇게 하루 구성을 유지했을 때 몸에서 어떤 변화가 먼저 나타나고 어떤 순서로 편안함이 찾아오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의 흐름을 꾸준히 지키다 보면 가장 먼저 밤에 다리가 덜 당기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저녁 시간에 굳어있던 근육이 풀리기 시작하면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이어서 저림과 근육 불편감이 완화되는 흐름이 뒤따릅니다. 예민하게 반응하던 신경이 진정되면 가만히 있어도 찌릿하던 느낌이 서서히 줄어듭니다. 이 시기부터 낮 동안의 피로도 훨씬 빨리 가라앉습니다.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수면이 안정되는 변화가 찾아옵니다. 깊게 잠드는 시간이 늘고 이유 없이 깨던 횟수가 줄어들면서 밤의 흐름이 매끄러워집니다. 마지막에는 아침의 움직임이 편안해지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일어설 때 다리가 덜 무겁고 굳어있던 느낌도 훨씬 빨리 가라앉습니다. 몸은 밤에 당김이 줄고 저림이 완화되고 수면이 안정되고 아침에 가벼움이 자리 잡는 순서로 조금씩 달라집니다. 결국 같은 양을 먹어도 언제 들어가느냐가 결과를 결정하는 핵심 변수입니다. 작은 시간 조정 하나만으로도 밤과 아침의 감각이 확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주변 분들께도 함께 나눠주세요. 이 영상을 필요로 하는 가족과 지인들에게 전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화면 아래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 하나가 가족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큰 첫걸음이 됩니다. 100세까지 아니 그 이상 건강하고 활기차고 행복하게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